우리 착한 군인이, 우리의 착한 군인이 또 한 명 떠났어. 저렇게 해맑은 애가 떠나버렸다.
택배도 특급이니.
있어. 특급 택배. 네가 대전 오면 돼. 특급 택배.
한 2시간이면.
아니, 경민아.
응?
너 한 판만 이기면 100일이잖아.
뭐라고?
한 판만 더 이기면 101이야.
내가 뭐 했다고?
역시 오버워치는 이 두 명이 할 때가 시간이 가는 줄 모르고 이상하게 시간이 빨리 가.
리장 타워에 도착합니다.
병신 같은 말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질릴 틈이 없거든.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병신 같은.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이 판 하고 딱 별 하나 찍고 사진 찍고 집 가면 되겠다.
뭘 사진을 찍어. 야, 까불지 말랬지.
어? 까불다니. 어, 이 조합은 내가 딜을 해야 돼. 답은 제냐타다.
나한테 콩나물이나 줘.
콩나물?
진정한 자아의 형체가 없.
제냐타 하면 떠오르는 건데 윤경민이 때는 쓰레기촌이었지. 공격 때.
오로지 승리만 생각하시오.
윤경민이 제냐타를 처음에 픽하고 야, 아 이게 아니지.
패배는 불가능하다고 여기시오.
5, 4, 3,
어떻게?
안녕?
2, 1.
안녕? 야,
진짜,
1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너 힐 어떻게 해? 이렇게 <laughs> 야, 힐이 안 들어가. 아, 낙사 또 했잖아.
이 잠깐 가졌어.
아니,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또 낙사했잖아.
<laughs> 그러게. 아, 누가 그러래? 아니,
아니, 내가 뭐 했다고. 어?
아, 진짜.
아, 개웃기네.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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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또 낙사할 뻔했네. 뭐야, 죽었어? 어?
이건 다 너 때문이야.
<laughs> 아니, 내가 뭘.
너 때문이야.
<laughs> 어느 정도 인정은 한다. 이거는 솔직히 인정할게요.
아누비스 신전에 진입합니다.
저 레이저 듀오 해야겠잖아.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아, 공격이야.
어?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gasps> 야, 어우, 야.
어우, 야.
이웃집 메르시 누나? 아, 이쁘다, 닉네임.
1600.
1600.
야, 메르시만 1600. 이거 사진 찍어야겠다. 빨리 캡처해.
캡처해?
어.
어딨냐? 야,
와, 어떻게 메르시만 저렇게 했는데. 골드야?
플레지.
플레야?
어, 플레야. 헤인이 고향.
무고한 이들을 지키겠습니다.
대단하다. 저런 애들은 그거 안 먹나? 원챔 했다고.
욕? 절대 안 먹지.
아니, 그거 경고 먹는 거.
팀보로 오라는데?
공격 시작까지
갈까?
가볼까?
그래, 가보자.
감사드립니다. 여긴 제 고향입니다.
누나인지 아니.
응.
응.
공 쓰면서 또 죽지 마라.
누나! 에?
아이,
누나가 아니잖아.
그럼 난 누나인 줄 알았어요?
아이, 누나인 줄 알고 들어온 거에 낚였네. 아이, 4월 2, 4월 1일이랑, 어?
속았어. 사기꾼.
<clears throat> 내가 원래 이래서 보이스톡을 잘 안 하는데
아니고, 파닥파닥.
사기꾼.
왜 이렇게 다들 실망을 하는지.
아, 누나 어디 갔어? 누나 불러줘.
일집에 있대, 일집에.
저 멀리 언덕 넘어갔어요.
아, 어떡이요? 아, 아.
아이고, 아프다.
야야, 너 혼자 갔어.
알아, 그냥. 저기 흔들라고 안겨.
아는데 너 죽. <laughs>
너, 네가 죽은 거 아니지?
난 왜 죽냐? 내가 왜 죽? 야, 난 우리 편이 잘하면 난 안 죽어.
라인 짤?
뭐, 야, 메르시가 살렸잖아.
아, 나 죽을 뻔했는데. 어, 뭐요? 금방 살았네? 뭐지?
너 누가 죽었어? 너 죽었는데?
아이, 어, 뭐야? 이건 아니잖아. 아이, 빠져나올라 했더니 뒤에 방벽이 있었네.
알아두지만 나는 못 살려.
살리지 마.
<clears throat>
아, 메르시 누나가 유혹을 이기지 못했어.
어, 뭐야? 라인 되게 무섭네, 이거?
야, 좀 이따 활인검 보여줄게. 활인.
밀어야 되는데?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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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한 명도 못 잡는 활인검. 메이짤?
탱커 죽었는데 밀어야지.
아,
아, 공격이 짧다.
야, 활인검 보여줄게.
누나.
활인검 멋있지? 한 명도 못 잡았어.
아이씨, 아무도 못 죽이면서 무슨 개뿔, 아무, 너 죽을래?
야, 활인검이라고 했잖아. 활인검.
살인검이고 나발이고 죽여야 될 거 아니야. 아, 진짜.
원래 생명을 살리는 게 내 업이야.
겐지를 왜 했어? 딴 애들은 겐지하면 3명, 4명 자르던데. <laughs> 너 뭐야, 넌. 한 명도 못 자르고.
어그로 끌잖아, 어그로.
아이씨, 어그로가. 겐지로 궁 채우기 힘든 거 내가 뻔히 아는데.
금방 치웠어, 그래도. 무엇보다 내가 3금이야.
아유, 네가 3금이라고? 큰일 났다, 우리 편.
<laughs> 어, 뺏겼다, 지금, 하나.
아이고, 네가 3금이라고. 다들 들었죠? 얘가 3금이래요.
아, 하나 뺏겼어.
죄송합니다. 분발할게요.
아니면 뺏겼어요, 뺏겼어, 이제.
밀고 있다. 밀고 있다, 밀고 있다.
뒤 디바 딸피?
우리의 수수께끼의 도전자가
어,
아!
뭔가를 하고 있어.
그건 아닌데. 나 혼자 죽었네.
제가 분발하겠습니다, 제가.
야, 우리 수수께끼의 도전자가 다 죽였어.
어, 나 다 뺏겼어, 지금.
나이스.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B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두 명만 잘라. 두 명만 자르고 개돌이야, 앞으로.
알았어. 이렇게 말해. 나 궁 돌아와, 이제. 또 개돌한다.
아니, 지금 개돌 말고, 지금은 말고.
아, 그래? 빠졌어.
죽인 다음에 가야지. 죽인 다음에 발키리 믿고 달려가야지.
아니요, 원래 겐지는 얍삽하게 하는겨.
아, 그건 그런데 일단은 두 명 이상은 잘라야 될 거 아니야.
어디 갔냐, 애들?
겐지 있다, 겐지.
하나도 없냐? 야, 뒤에 손자 노는데?
들어왔다, 들어왔다. 얘네를 죽여, 죽여, 죽여.
뭐지? 왜 아무도 안 들어오지?
제발, 제발, 제발.
뭐지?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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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딸피에요.
아유, 뒤에서 힐러 다 잘랐는데?
아유, 진짜. <laughs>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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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밀어, 밀어.
누나, 할 수 있어.
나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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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야, 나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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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라인에 스쳐서 죽었어. 못 미나? <laughs>
우리 메이트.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디바, 디바, 디바. 아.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나 힐,
거기서 뭐 하고 있어? 안으로 안 들어오고.
나 힐.
뭘 그렇게 알짱대 앞에서 뒤에서 뭐 하는 거야?
겐지 잡았어, 뒤에서.
그러지 마.
거점을 셀 3분의 1만 따면은 먹는데.
응? 나 혼자 거점 먹고 있는데 왜 아무도 안 오지?
나이스.
뭐야.
뭐지?
동시 처치.
나 혼자 거점에 있었어.
3명 동시 처치.
아무도 안 오고. 아까도 힐러 2명 있어갖고 힐러 2명 다 잘랐는데.
겐지는 뒤로 따는 것도 좋지만은 싸울 때는 앞에 가서 싹 지져줘야 될 거 아니야. 비벼줘야 될 거 아니야.
뭐야 이거.
야, 이거 진짜 소치풀이다.
야, 옆에 봐, 옆에. 내가 아나하고 뭐 메르시하고 잘랐어.
야, 저기 너 죽었는데? 네 이름 떴는데? 방금?
아니 근데 에너지가 너무 없어갖고 스쳐서 죽었어.
아유, 수고하셨어.
할아버지들? <laughs> 할아버지들?
야, 막판에.
아빠?
어.
100일이잖아. <gasps>
아, 승리 포즈 얻었어.
별이잖아.
야, 사투내지 마라.
<gasps> 별이잖아.
<laughs> 왜 저래. 와, 진짜 쟤 대단하다.
누구?
쓰레기촌에 오신 것을
메르시 누나.
누나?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어, 공격으로 또 바뀌었어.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안 돼, 쓰레기통은 재미가 없단 말이야.
야, 그래서 희종이랑 한 거 올려 마라.
뭐?
희종이랑 한 거는 내가 특별히 안 올릴게.
아, 너 그거 하고 있었어?
어, 나 자동 녹화야. 아, 메르시 누나는 꼭 올려주고 싶어.
아, 진짜 할아버지 두 명 있는 줄 알았어.
목소리가 <laughs> 걸걸하셔. 나 누난 줄 알고 들어갔는데. <laughs>
눈반이로 떠납니다.
아, 진짜.
메르시를
보이라 보고 있었는데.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나 그 입대하는 애 걔 거랑 그 할아버지 거 올려줄게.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입대하는 애 걔는 떼줘야겠다.
이거 윤지호의 하이라이트 뺏긴 그거 아닌가?
착각이야.
팔아 해야지, 팔아.
<laughs> 아, 뭔 팔아야.
팔아 해야지.
<laughs> 이 맵은?
너의 맵이잖아. 이 맵과 일리오스. 너의 맵.
그럴 리가.
과학의 진실이 밝혀질 거야.
아, 팔아 해야지.
진짜 팔아왔다.
아, 내가 팔아 해줄까?
무고한 이들을 지키겠습니다.
어,
데리러 와봐.
고요함을 즐겨야겠어요.
내가 메르시 해줄게.
나만 믿어.
적의 공격까지 30초.
내놔. 너 파라 어딨어?
공격 맨 오른쪽. 가자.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가자. 나만 따라와.
누나 멋져요. 누나 캐리해줘.
힘들어.
<laughs> 잠깐만, 벌써 해주면 안 돼.
어?
<laughs>
아니야, 아니, 괜찮아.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당신에게 주문을 겁니다.
누나 기다렸다가 내가 이거 다 깨줄게. 저기 마음속으로 셋 세고 써면 돼.
간다.
이제 셋, 둘, 셋, 쏴.
하나, 둘, 셋.
봐봐, 나오지?
트레 같다, 트레.
교전 개시.
이제 빼자.
아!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강해지는 주문을 걸었어요.
나만 믿어. 알았어?
알았어. 왼쪽으로 왔다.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왼쪽?
어디가 아프세요?
그래, 죽었어.
이. 아, 뭐 하는 거야.
아예 아무도 없을 줄 알고 그냥 부활 눌렀는데 트레이서가 껌껌해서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요.
괜찮아, 우리가 지켰어. 어, <laughs>
거점을 방어해요.
지켰어?
자살했어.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자살당했다고. 어? 이건 너 때문이야. 나만 힐했지, 내가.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나 트레이서 이겼어.
나만 힐하라 했어, 안 했어?
나 어떻게 너만 이래?
나만 힐하라 했어.
어떻게 너만 이래요?
안 해가지고 내가 죽었잖아.
이 사람이 엄청 많은데.
나만 힐하랬지.
고릴라 죽어가는 거 안 보여요?
당신을 강화했습니다.
안 보여. 지금 고릴라가 중요해, 내가 중요해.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적이 절 공격해요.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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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한조, 한조. 한조. 아,
당신에게 주문을 겁니다.
한조한테 죽었잖아.
제가 함께합니다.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한조한테 죽다니.
공격받고 있어요.
나 아까 땅바닥에서 때리다가 자살했어.
어디가 아프세요? 머물러주세요.
지금 복잡해. 뭐야, 다 죽었어.
어디까지 있더라? 전 소중하니까요.
이걸 이렇게 사네.
제가 보살펴드리죠. 훨씬 낫나요?
땅 팔아야 돼, 땅 팔아.
딱. 그 정크랫 아니야.
이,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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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야, 트레이서한테 죽었잖아.
아, 현대의학은 참 놀라워요.
나만 힐 했지, 내가.
어?
너 왜 나 힐 안 해줘?
아니. <laughs>
치유 주문을
<laughs> 너 왜 나 힐 안 해주냐고. 어?
어?
나 힐해.
알았어. 기다려봐.
제가 여기 있어요.
가자. 날아.
기다려, 나 궁 있어.
이제 얘 살려보고. 아!
우리 다시 싸워요.
안 보여, 이 나무 때문에.
한 방 꽂아 그냥 궁 적 보이면.
아, 기다려봐.
적이 절 공격해요.
이제 쓸 타이밍이 와.
당신을 강화했습니다. 넌 여기서 끝이다. 어디가
야, 조심해. 하늘로 떠.
야!
뜨라고.
해킹 당했다.
어디까지 했더라?
뜨라고.
안 해, 나 너랑 안 할 거야.
기다려. 아! 못 살렸어.
나 너 안 믿을 거야, 나.
어?
너가 나 힐 안 해주잖아.
<laughs>
마녀는 쉽게 죽지 않죠.
방금 힐했잖아.
힐 안 해줘, 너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트레이서 폭탄이 데미지가 몇인 줄 알아? 400이야, 400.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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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아, 진짜, 윤지호 때문에 졌어.
야, 트레 피가 400이라고. 아니, 트레 궁극기 400인데 어떻게 이래.
한 판 더 해.
아, 아, 그래.
막판이야.